팔십 대 노인들이 인생 살며 뼈저리게 느낀 사자성어 핵심 세 가지. 일. 새옹지마. 새옹지마는 인생의 기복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파랑새 마을의 노인이라는 본래의 이야기에서 유래된 이 표현은 불행과 행복이 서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일이 잘 풀리지 않을 것 같더라도 그것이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특히 팔십 대가 된 노인들은 자연스럽게 여러 경로에서의 변화와 위기를 겪으며 이를 통해 인생의 유동성과 받아들이는 지혜를 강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유비무환. 준비가 있으면 근심이 없다라는 뜻으로 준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말은 특히 노인들에게 필요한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삶의 불확실성에 대비하고 건강이나 경제적 문제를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이 사자성어는 그런 점에서 노인이 인생 후반기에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삶을 영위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깊이 성찰하게 만드는 중요한 메시지를 제공합니다. 삼. 노익장. 나이가 들면 오히려 강해진다는 뜻으로 나이가 준 지혜와 강인함에 대한 자부심을 표현합니다. 노인들은 삶을 살아오며 겪은 다양한 경험들 속에서 그들만의 독특한 통찰력을 쌓아왔습니다. 이런 경험이 그들에게 힘이 되고 비록 체력이 예전 같지 않더라도 인생을 바라보는 긍정적인 시각이 그들의 마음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인식하게 됩니다.